자, 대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 삼 번. 자, 이것을 계산했더니 A 루트 삼 더하기 B 루트 육이 되더라. 에이비는 유리수다. 자, 에이비 유리수, 에이비 유리수. 자, 이것을 지우고. <clears throat> 자, 계산해 볼까요? 이렇게 곱하면 얼마입니까? 얘는요? 마이너스 있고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 루트 십이. 자, 분배 법칙입니다. 이렇게 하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그러면 이 곱하기 삼, 루트 육. 그죠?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있고, 이렇게 곱하면, 자, 오 곱하기 루트 삼이죠. 마이너스 오 루트 삼. 자, 이렇게 곱할까요? 그러면 루트 삼하고 루트 이를 곱하면 루트 육이죠. 앞에 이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하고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 루트 육. 자, 이렇게 정리됐죠. 자, 이제는 제곱수를 빼볼까요? 여기 제곱수 있죠. 그죠? 얘 뭡니까? 십이라는 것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사 곱하기 삼이니까 이 루트 삼이네요. 그렇죠? 그럼 얘는 어, 마이너스 이 루트 삼에다가 더하기 루트 육에다가 마이너스 오 루트 삼에다가 빼기 이 루트 육이죠. 자, 일단은 어떻게 해요? 같은 무리수끼리, 루트 안이 같은 것끼리만 계산하죠. 그죠? 다른 건 계산할 수 없습니다. 마이너스 이, 유리수만 할게요. 마이너스 이 빼기 루트 오에다가 유리수에다가 루트 삼 붙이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루트 육 마이너스 이 루트 육. 그러면서 얘는 일 빼기 얘는 일 생략된 거죠? 이의 루트 육이다. 자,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죠. 그죠? 아, 죄송해요. 요거는 오죠, 오. 죄송, 죄송. 자, 그럼 얘는 뭐죠? 요거 빼면 마이너스 칠 루트 삼에다가 자, 요거 일 빼기 이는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비교하면 A는 얼마입니까? A는 마이너스 칠이고, 마이너스 칠이고. 자, B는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B는 요거죠. 마이너스 이, 일 생략된 거죠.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구하는 게 뭡니까? A 더하기 B를 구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A와 B를 더하자. 그러면 A 더하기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칠에서 마이너스 일을 더한 거니까 마이너스 팔이 된다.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팔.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clears throat> 자, 삼 다시 일 번을 보겠습니다. 에이비 유리수다. 이것을 계산한 것이 A 루트 이 더하기 B 루트 삼이다. 에이비는 유리수다. 자, 유리수 기억하세요. <clears throat> 자, 나누기죠. 나누기는 얘 역수를 곱하는 거니까 루트 오에 루트 십 마이너스 이 루트 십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여러분 얘 계산할 때요. 얘는 이거잖아요. 자, 요거부터 먼저 정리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얘를 계산할 거예요. 자, 얘는 곱하기 루트 오분의 일이니까 얘 분모로 오겠죠. 그죠? 근데 얘 잘 보세요. 루트 오의 루트 십이고. 자, 얘가 제가 유리화를 안 할 거거든요. 왜냐면 루트 오의 이 루트 십오예요. 왜 유리화를 안 하냐면요. 얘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안에 통째로 집어넣어서 나눌 수 있죠? 십 나누기 이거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앞에 빼고 안에 통째로 집어넣을 수 있죠. 그죠? <clears throat> 유리화 안 하는 이유는 뭡니까? 약분이 되기 때문에. 유리화 안 하는 이유는 바로 약분되는 게 한눈에 보이죠? 십이 오로 나눠지고 십오가 오로 나눠지는 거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유리하지 않고 바로 처리한 겁니다. 그럼 얘는 결국 얼마다? 루트 이에다가 <clears throat> 얘는 루트 삼이 되겠죠. 근데 앞에 이가 있으니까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요것은 어떻게 계산되느냐? 얘는 루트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루트 삼이다. 이렇게 처리한 거죠. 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들어갈게요. 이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육. 그러면 얘는 뭡니까? 이에 루트 삼, 육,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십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 곱하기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이니까 삼 루트 십이. 이렇게 되겠죠. 자, 제곱수가 있는 거 한눈에 보이죠? 예, 구 보이고요. 사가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루트 십팔이라는 것은 구가 보여요. 제곱수가 구 곱하기 이니까 삼의 제곱 곱하기 이. 삼 루트 이. 얘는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삼. 얘는 삼 루트 이니까 앞에 이가 있으니까 육 루트 이. 그 다음에 얘는 뭐죠? 루트 십이는 알고 계시죠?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야. 이 루트 삼이야. 그 앞에 삼이 있어. 마이너스 삼이 있어. 마이너스 육 루트 삼이다. 자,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자, 루트 이, 루트 이 여기 있죠. 그래서 얘들끼리만 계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루트 삼하고는 무리, 다른 무리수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면 얘만 계산하면 루트 이 앞에 일이 있고요. 육이 있네요. 루트 이. 자, 루트 삼. 요거, 요거, 그죠? 얘는 루트 삼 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하고, 자, 그러니까 마이너스니까 묶어볼게요. 묶어버릴게요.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육이니까 더하기 육 하면 되죠. 그죠? 얘가 루트 삼이다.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팔이 된다 소리. 마이너스 팔. 자, 계산하면요. 칠 루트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 그죠? 루트 삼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A는 얼마입니까? 칠이고요. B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팔이 되겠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지금? <clears throat> 어, 이것을 구하는 값이 뭐냐면 두 개 A 빼기 B를 하라. A 빼기 B다.
A는 칠이고 빼기 빼기 B, B는 마이너스 팔. 그렇죠? 요 B가 마이너스 팔이에요. 빼기 빼기니까 더하기 돼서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삼 다시 일의 답은 십오가 되겠다. 답이 오 번이 되겠네요. 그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되고요. 자, 이건 지우고. <clears throat> 자, 표본 바꾸기를 하겠습니다. 표본 바꾸기 삼 다시 이 번. 자, x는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이고, 그 다음에 y는 루트 삼 빼기 루트 이다. 이렇게 된다. 자, 구하는 게 얼마냐면 루트 이 곱하기 x에다가 루트 이에다가 곱하기 x라는 소리야. 그 다음에 더하기 루트 삼에다가 곱하기 y를 하래. 다시 말해서 루트 이, x는 뭡니까? 루트 이 더하기 루트 삼의 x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루트 삼에다가 y는 뭡니까? 얘가 y죠, 그죠? 루트 삼 빼기 루트 이다. 자, 해볼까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 루트 이의 제곱 얼마죠? 이가 되죠. 더하기 <clears throat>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루트 삼의 제곱 삼. 이렇게 빼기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 루트 육이 되겠죠? 그러니까 날라가고 뭐만 남습니까? 이 더하기 삼, 오만 남는다. 그렇죠? 그래서 삼 다시 이 번의 답은 오가 답이 되겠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자, 요거 대표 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루트 칠십이라는 것은 사실은 요거, 요거 이렇게 되죠. 자, 이거 보면요. 이 루트 삼의 루트 칠십이야. 그렇죠. 루트 칠십이야. 그런데 얘는 쌤이 유리화하지 않으려 그래. 왜? 칠십이하고를 삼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지거든. 그거 유리화를 굳이 할 필요 없어. 다시 말해서 얘는 이분의 루트 삼의 루트 칠십이는 자, 얘는 그대로 놔두고요. 그죠? 얘는 안에 집어넣을 수 있죠. 자, 얘는 이분의 일 처리할게요. 이분의 일. 얘 이분의 일이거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루트 삼으로, 루트 칠십이를 루트 삼으로 나누니까 안에 집어넣을 수 있어. 얘는 삼의 배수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유리하지 않고 바로 얘는 우리가 그렇잖아요. 루트 삼의 루트 칠십이는 안에 바로 집어넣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삼의 배수니까 나눠 떨어지겠죠. 그죠? 그러면 얘는 칠십이를 삼으로 나누면 이, 육, 얼마죠? 이, 사나요? 이십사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어디니까? 이분의 일, 자, 요건 아시죠? 요거 이분의 일 되는 거. 곱하기 루트 이십사가 되겠죠. 되나요? 자, 루트 이십사는 제곱수인 거 한눈에 보이죠? 사, 육이 이십사니까 사라는 제곱수가 있어. 이의 제곱 곱하기 이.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에 자, 얘 이 빠지죠? 얘다가 루트 육이 되겠죠. 약분되니까 결국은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아니면 자, 이 식을 제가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루트 육이 나왔어요. 얘 루트 육이야. 아니면은 바로 이분의 해서 얘를 루트 삼에서 자, 얘는 얼마죠? 구 곱하기 팔, 구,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되죠. 어, 육의 제곱 삼십육, 육의 제곱 루트 칠십이는 루트 칠십이는 어, 육의 제곱에다가 삼십육에다가 곱하기 이거든요. 그죠? 맞죠? 삼십육 곱하기 이잖아요. 그럼 얘는 뭐죠? 육 루트 이가 되겠죠. 그죠? 맞죠? 그래서 얘를 미리 처리해서 육 루트 일 해가지고 얘 날려버리고요. 그죠? 이렇게 날려버리고 삼. 이렇게 해서 유리해줘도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런데 요게 좀 편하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처리하지 않고 어떻게 한다? 이거를 바로 쌤이 분모로 보내가지고 이렇게 처리한다. 그래서 얘는 루트 육이죠. 루트 육. 자, 더하기. 자, 얘는 보세요. 얘는 루트 삼의 분모죠. 그죠? 루트 삼십이. 얘 곱하기 구가 되겠죠. 그죠? 이런 꼴이에요. 얘는 어쩔 수 없어요. 삼십이를 삼으로 나누면 안 떨어지거든요. 유리해줘야 돼요. 그죠? 이 구는 쌤이 앞으로 뽑을게요. 구 곱하기. 자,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루트 육에다가 자, 유리해줘야 됩니다. 뭐를? 분모 분자에다 뭐죠? 루트 삼을 곱해야 돼요. 루트 삼. 되나요? 이렇게 돼요. 그럼 얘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은 삼이 되고요. 그죠? 여기 구가 있고 루트 얘는 뭐죠? 곱하면 삼십이 곱하기 삼은 구십육이 되겠죠. 그죠? 그럼 얘 약분되죠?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얘 처리됐죠? 얘는 루트 육에다가 더하기 삼 루트 구십육이다. 자, 여러분 구십육은 제곱수로 뽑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구십육은 구십육. 여러분 구십육은 소인수분해 보세요. 이 하면은 얼마입니까? 사십팔. 이 하면 얼마입니까? 이십사. 이 하면 얼마입니까? 십이. 이 하면 얼마입니까? 얼마요? 얘는 육이죠. 그죠? 그럼 다시 말해서 어떻게? 이가 네 개죠. 구십육은 이가 네 개니까 사가 두 개란 소리죠. 사의 제곱 십육 곱하기 육이죠. 맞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처리할 수 있습니까? 얘는 루트 육에다가 더하기 얘 십육 곱하기, 자, 루트 구십육은 이렇게 되니까 사 루트 육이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 수 있다? 사 루트 육으로 빠질 수 있다. 그런데 여기 삼이 있으니까 십이 루트 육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처리하면 얼마입니까? 결국은 십삼, 일 더하기 십이니까 루트 육이 된다. 그래서 대표 사 번은 십삼 루트 육이 되는 거죠. 자, 이해되겠습니까? 자, 대표 사 번 이렇게 처리된다. 자, 하나씩 제가 처리한 거 이해됐죠? 그죠? 이렇게 처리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됐고요. 답이 몇 번입니까? 사 번이 되겠네요. 자, 대표 사 번 지웠고요.
자, 사 다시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얘는 루트 오가 오가 이십이 오로 나눠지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쓸 거예요. 얘는 일로 분배 법칙 하면 얘 루트 이십. 자, 이렇게 하면 루트 이십. 이렇게 되겠죠. 됩니까? 쌤이 이렇게 한 이유는 뭡니까? 이십은 오로 나눠지고요. 이십은 십으로 나눠져요. 그래서 얘를 먼저 계산하면 안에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죠? 루트 사가 되겠죠. 자, 안에 집어넣으면 뭐죠? 루트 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루트 사십에다가 자, 얘는 역수 곱하기죠. 루트 오분의 이가 되겠죠. 나누기니까. 그럼 얘는 루트 오에, 그죠? 얘는 요거 나눠지죠. 그죠? 다시 한번 쓸까요? 얘는요? 다시 한번 쓰면 루트 오에 루트 사십에 곱하기 이거든요. 그럼 얘 안에 집어넣으면 루트 팔이 되겠죠. 그럼 얘는 오로 나누면 루트 팔이니까 자, 루트 팔 곱하기 이인데요. 자, 루트 팔은 여러분들 아시죠? 루트 팔은 이의 제곱 곱하기 이니까 얘는 이 루트 이가 된다. 그래서 얘 이 루트 이죠. 그죠? 이 루트 이. 그러면 이 곱하기 이, 사가 되죠? 사 루트 이가 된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얘는 계산하면 사 루트 이가 되죠. 마이너스 사 루트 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루트 사는 이라는 소리죠. 그죠? 루트 사는 이예요. 이고요. 자, 얘는 루트 이를 묶어주면 일 빼기 사죠. 그럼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삼 루트 이가 된다. 자, 요렇게 표시가 된다. 그래서 얘는 답이 이 번이 되겠네요. 자, 이렇게 처리되고요. 자, 표본 바꾸기 사 다시 이 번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표본 바꾸기 사 다시 이 번. 사 다시 이 번. 자, 루트 삼에 루트 육 일 더하기 얘는 삼분의 일 하고 더하기 루트 삼에 오 빼기 이 루트 육이다. 자, 이것을 우리가 간단하게 해보는 거예요. 자, 간단하게 해볼까요? 일단은 요거 안에 집어넣으면요. 그죠? 맞죠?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육에 루트 삼 더하기, 자, 분배 법칙 이렇게 하면은 삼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고요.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해야 되죠. 그죠? 자, 유리화해 줄게요. 루트 삼을 곱하자. 그러면 얘는 더하기 삼분의, 그죠? 얘는 이렇게 하면은 오 루트 삼 되나요? 이렇게 하면은 이 곱하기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삼 이 루트 십팔 이렇게 되겠네요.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유리해줘야 되겠죠. 그죠? 그럼 유리해주면 얘 루트 육 곱하고 루트 육을 곱하자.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육분의, 그죠? 루트 십팔이죠.
자, 근데 루트 십팔은요. <clears throat> 아시죠? 이거 육이 되고 루트 십팔. 루트 십팔은 구 곱하기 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루트 십팔이라는 것은 얘는 삼 루트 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 여러분들 루트 십팔, 삼 루트 이, 루트 팔, 이 루트 이 이거 금방금방 알으셔야 돼요. 자, 삼 루트 이가 되는 거 알아요. 자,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얘는 얼마입니까? 삼 루트, 얘가 지금 이렇게 얘가 삼 루트 이가 되거든요. 삼 루트 이. 그럼 약분되죠, 그죠? 이가 되고 일이 되니까 결국 이분의 루트 이가 되죠. 그래서 요것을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분의 루트 이가 된다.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 자, 요거 이해됩니까? 이건요? 이렇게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얘는 삼분의 루트 삼은 그대로 놔두고요. 자, 요것을 계산해 보면요. 얘는 플러스 이렇게 따면 삼분의 얼마? 오 루트 삼. 그 다음에 요거 나누기죠, 그죠? 마이너스 삼분의 이 루트, 자, 십팔은 얼마입니까? 삼 루트 이니까 곱하기 요거 이죠, 그죠? 그러면 육 루트 이가 되겠네요, 그죠? 육 루트 이. 그러면 얘는 육 루트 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정리 좀 해볼까요? 이제 정리 좀 해보면, 자, 이제 정리만 하면 끝나겠네요. 그죠? 자, 지금 얘는 날리면 이가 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이 루트 이가 되겠네요. 이 루트 이. 자, 그러면 얘는 이 루트 이 묶을까요? 앞에 이분의 일이죠. 그죠? 그 다음 얘는 뭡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리고 루트 이가 되네요. 그죠? 자, 얘는 뭐죠? 얘는 삼분의 일이 있고요. 그죠? 더하기 삼분의 오가 있죠. 그리고 루트 삼이죠. 삼분의 일, 삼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빼주면요. 이분의 일 빼기 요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되겠네요. 삼 루트 이. 자, 얘는 삼분의 육이니까 이가 되죠. 플러스 이 루트 삼이 됩니다. 물론 얘를 요 삼 뒤에 붙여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 루트 이에다가 더하기 이 루트 삼 이렇게 적어도 관계는 없어요. 자, 이렇게 된다. 자, 근데 이것이 뭐라 했습니까? 지금요? 얘는 a 더하기 a 루트 이 더하기 b 루트 삼이라고 했어요. 여기서 a, b는 뭡니까? 유리수. 유리수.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A 값이 얼마라는 소리입니까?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라는 소리죠. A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B는 뭡니까? B는 이라는 소리죠. 그죠? 이다. 이렇게 된 거죠. 자, 구하는 게 뭡니까? 구하는 게 뭐냐면 이에이 플러스 B를 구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 곱하기 A가 얼마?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B가 얼마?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날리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니까 결과는 마이너스 이라는 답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겠습니까?